농업 혁신의 미래를 선도하는 그린플러스의 Up down System. Up down System은 작물 재배 공간 효율성과 작업 편의성을 높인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. Up down System의 가장 큰 특징은 위아래로 위치 조절을 통해 타 시스템 대비 두 배 이상의 면적 이용 효율을 높여 생산량을 극대화시켜줍니다. 더불어 뿌리 근권 냉난방 시스템을 통해 냉수와 온수를 뿌리 양옆 주변으로 흐르게 하여 삼백육십오 일 시시각각 식물에 필요한 최적의 온도로 물의 공급을 가능하게 합니다. 때문에 에너지 비용을 절감시키면서도 작물의 성장률을 한층 높여줄 수 있습니다. 환경 친화적인 Up down System은 물과 에너지 사용 최적화, 농약 사용 감소, 작물 건강 및 병해충 대응 강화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합니다. 이처럼 실내 농업 환경의 기후변화로 인한 불확실성을 줄임으로써 신선한 작물을 일 년 내내 안정적으로 재배할 수 있는 Up down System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